자, 이번 영상은 여러가지 화면을 통해서 제가 관심 종목 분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하는 일이지만 그리고 매번 강조드리지만 알아두셔야 될 것은 기본적으로 시장이 받쳐줘야 됩니다. 최저지수에서 너무 수직으로 떨어지는 시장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초가 매수는 많은 경험과 확신이 넘칠 때 비중 조절을 해서 들어가는 것이지 함부로 들어가게 된다면 실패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안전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내가 잘 아는 종목을 관심 종목 한 개만 집중해서 매매를 하거나 장 시작하고 최소 오 분에서 길게 이십 분 정도까지 여유를 두고 주가가 시초가를 지키거나 근처에서 단단한 호가창과 함께 잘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눌림목일 때가 가장 안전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빠지지 않고 시초가 확실한 매수세가 붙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의무적인 매매와 조급함만 버린다면 효과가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분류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관심 종목들은 이 여러 가지 화면에서 다 합치면은 백 개가 넘지만 그 백 개란 종목을 전부 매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A라는 종목에 집중하고 있는데 B라는 종목이 급등해 버린다면 그 B라는 종목에 집중을 못했기 때문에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목이 워낙 많지만 또 장 시작하기 전에 예상 체결량이랑 호가창 상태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 종목에 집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어, 단기 과열 상태에서 쉽게 상한가까지 간 삼성제약이 있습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빠지지도 않았는데 아주 가끔씩 단일가 걸린 종목 중에 연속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단일가가 삼 거래일 동안 하는데 주가가 오르게 된다면 삼 거래일 더 연장이 됩니다. 삼성제약도 삼 거래일 연장이 된 상태며 일단 단일가에서 계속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터스, 어, 이것도 그전 고점 뚫어주고 거래량이 제대로 붙었습니다. 게다가 그전에 높았던 고점까지 삼만 삼천육백 원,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형성, 시초가와 그리고 삼만 삼천육백 원, 그리고 화요일 시장 종가 삼만 이천삼백 원, 이 정도만 기준으로 보고서 어, 주가가 잘 빠지지 않게 되었을 때 계획을 세울 생각입니다. 어, 힘들게 상한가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차라리 갭상승 뜨기, 뜨지 않고 처음부터 출발해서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플바이오 상한가 잠긴 시간이 길어서 일단 분류를 했지만 요즘에 신규주들 상한가만 갔다 하면은 그 다음 날에 갭상승이 너무 높게 나옵니다. 뭐 기본 십 퍼센트 이상씩 나오는데 갭상승이 너무 높다면은 뭐 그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십 분, 삼십 분 좀 여유롭게 보고서 주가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그때 생각해서 계획을 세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모바일도 어, 마지막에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신고가까지 거리가 멀지가 않습니다. 뭐 겨우 이천 원 차이인데 뭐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일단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신고가 시장이 좋아서 스크롤을 아무리 내려도 끝이 없습니다. 제가 분류하는 과정에서 분류를 했다고 무조건 좋은 종목이 될 수도 없고 분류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나쁜 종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신고가 종목들 거래량만 붙어있고 캔들만 예쁘다면 웬만해서는 변동성 쉽게 나옵니다. 이 상위 종목들의 어떤 것이든 간에 집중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당장 먹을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것들 보시면 지금 상위에 거래대금 붙은 것들, 거래량 붙은 것들 전부 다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대우건설은 제가 며칠 전부터 가끔씩 보던 종목인데 캔들도 지독하게 뜨고 상승폭을 반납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전 고점들 다 뚫어줘서 마감을 했습니다. 화요일 시장에서 저도 이 종목을 지켜봤는데 좀 힘들었던 자리가 육천 원 이상입니다. 육천 원 이상에서 일부러 고점 돌파하는 척했다가 순간적으로 급락시키고 이런 식으로 고점 뚫어주는 척하다가 순간적으로 급락시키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지독한 패턴을 피하기 위해서 최고점에 매수하는 것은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 항상 남보다 눈치가 빠르게 주가가 잘 빠지지 않고서 거래가 처음 붙는, 수, 번, 붙는 순간에 집중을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으며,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봤을 때 이미 장대 양봉이 떠 있다. 그러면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고점에 들어갔다가 그동안 주포 패턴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 무작정 고점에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양봉 이틀 두 번 뜬 거는 한 하루 이틀 정도 쉰 다음에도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면 그때 분류를 할 생각입니다. 뭐 저것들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쉬어가는 구간에서 빠지지 않는 게 주가가 그만큼 단단한 것을 말해주기 때문에 적당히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종목들이 이렇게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웬만하면은 내가 경험을 해본 종목들 우선으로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수월할 수 있습니다. 이 많은 종목들을 내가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매를 할 거라면 그 전에 매매를 해봤던 종목들, 매매해서 수익을 내봤던 종목들 위주로 선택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 두 개 살펴봤으면 어, 신규주도 지금 끝까지 오르고 있고, 뭐 박셀바이오도 시간의 거래 육 퍼센트, 뭐 이젠 설명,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생략하고, 고바이오랩도 이틀간 장대양봉 두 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장대양봉 이틀간 두 번 나온 것은 일단 쉬어갔다가 주가가 빠지지 않을 때, 어차피 고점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빠지지 않는다면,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주가는 다시 반응이 나왔을 때 크게 변동성이 나올 수 있으므로 하루 이틀 쉬어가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다면 현재 시간이 밤 열 시쯤인데 유럽 증시와 미국 선물지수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거래에서도 그동안 좀 잘 나갔던 종목들 어, 몇 개를 제외하고서 마이너스 뜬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시간의 거래에서 거의 대부분의 그동안 잘 나갔던 종목들이 이렇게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뭔가 분위기가 차가워졌기 때문에 절대 급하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주가가 빠지지 않고서 호가창 받쳐주는 게 좀 단단한지, 그 단단한 게 허매수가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단단한지 확인하고서 들어갔다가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반응이 나오지 않는다면 또 빠른 대응으로 손실을 줄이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데이 트레이딩을 해야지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시간의 거래 보시다시피 뭐 그동안 좀 잘 나갔던 것들, 바이오 종목들, 바이오가 아니더라도 대형주들 하락이 나온 것들이 많습니다. 자, 신규주들도 좀 쉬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올라버린다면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어차피 일월 이십일일 지나서 여러가지 종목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뭐 지금 많이 오르는 것들, 박셀바이오 포함해서 많이 오르는 것들 조정 없이 올라간다면 내 영역이 아니다 싶어 생각하시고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쉬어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하나기술도 투자 경고 상태에서 주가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장대양봉 나오고 그 다음날에 팔 퍼센트. 아, 빨, 전부 다 빨간색인데 캔들 두 번이 큰 몸집 없이 쉬었기 때문에 일단은 분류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신규주가 한 개가 추락한다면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단체로 영향이 받, 단체로 영향을 받지 않을 때 이거 주가가 빠지지 않게 된다면 그때 공략할 생각입니다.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그동안 뭐 이런 거는 무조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전에 이 캔들들이 지독하다면 이 종목에는 지독한 주포가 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전 캔들이 너무 지독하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아니고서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그 전에 높았던 고점들을 전부 다 뚫어주면서 괜찮은 양봉으로 종가를 형성할 때 이 가격 이상에서 오만 육천오백 원 정도 가격에서 이상에서 종가를 안정적으로 형성을 했어야지 이 지독한 구간에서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 뒤로 안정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에서 종가를 형성하지 못한다면은 그동안 패턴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매매할 때 차트를 둘러볼 때 그전 패턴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경험을 했다면 더 좋으며 많은 종목을 경험하고 둘러봤다면 그게 전부 피와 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패턴을 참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며 그 전에도 지독한 종목이 있었다면 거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엔디디도 제가 아마 이쯤부터 좀 지독하게 분석을 했던 종목인데 고점 뚫어주고서 화요일 시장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으며 뭐 단타로 매수를 원한다면은 장중에 강한 거래량과 호가창이 정말 아무렇지 않게 올라갈 때 거래량이 붙으면서 하루에 십 퍼센트 변동, 뭐 브이아이가 걸렸을 때 그런 구간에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고 신고가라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며 이때까지 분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분석은 생략하겠습니다. 솔브레인도 마찬가지. 고점 근처에 있을 때, 있을 때는 신나게 분석을 했지만 고점을 뚫어주고서 이렇게 시세가 나왔다면 그 종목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네패스아크, 이것도 주가가 잘 떨어지지 않고 있는데 윗꼬리가 길게 달렸을 때 이게 진짜 안 좋은 상태면은 그대로 음봉 떴습니다. 하지만 음봉 뜨지 않고 오만 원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거리가 멀어지면서 오만 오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고점까지 거리가 멀지 않은 상황이며 어, 기관의 수급이 한 번 더 들어, 적극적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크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틀 동안 기관의 매도가 나왔음에도 주가가 잘 빠지지 않았으며 올라온 자리를 유지, 유지를 해주고 있어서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 다 보시면 굉장히 많이 잡힙니다. 시장에, 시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잡히지만 뭐 항상 하는 말, 제가 지겹게 말씀드리는 것들, 그것들만 알고 계시면 이 종목 분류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종목 분류하는 거 매일 하다 보면은 아무렇지도 않고 익숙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스스로 이 종목 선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서 뭐 제가 종목을 어떻게 분류하는지만 참고하시고 스스로 종목 선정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도 정말 괴물 같은 종목이라서 일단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단일가가 풀리게 된다면 삼 거래일 끝이 났는데 이거 풀리게 된다면 지금 고점, 최근에 고점이 십삼만 육천오백 원, 이 육천오백 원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의 거래에서 기대감 때문인지 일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했는데 어, 정말 거래대금이 괴물같이 나올 수 있으므로 일단 분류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너무 수직으로 올라오긴 했지만 이 엘지전자의 시장의 시선이 전부 다 쏠려 있습니다. 요즘에 다른 대형주들도 크게 상승이 나오긴 하지만 어, 엘지전자 저거 변동성이 장난이 아니라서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알루코란 종목은 여기서 장대 음봉 뜨고 나서 이게 안 좋은 상태면 다시 올라오지 못했을 텐데 이 장대 음봉을 서서히 회복을 했습니다. 약간 걸리는 게 있다면 외국인 쪽에서 최근에 순매수가 계속 들어왔는데 이것도 나가야 될 물량이라 생각하니까 어, 변수가 될 수 있어서 외국인 수급만 아니, 아니라면 차트만 봤을 때 일단 올라온 것이 중요합니다. 올라왔으니까 당연히 호가 단위가 변하는 오천 원 이상에서 단단하게 유지가 된다면 거래량이 제대로 반응이 나왔을 때 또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한 개라도 찝찝한 경우가 있을 경우에 뭐 어차피 종목들 널리고 널린 게 종목이라서 따로, 따로 분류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가 지금 신고가에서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데 변동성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과연 다른 종목들처럼 제대로 된 수급이 들어오거나 거래량이 붙어서 하루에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지, 뭐 삼성 에스디에스도 한 방에 십칠 퍼센트까지 변동이 나오는 시장이고 엘지전자 상한가, 뭐 다른 이런 대형주들도 십 퍼센트가 아무렇지 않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평소와 다른 거래량과 함께 장 초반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면 뭐 충분히 불가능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오는 시장이라서 평소와 다른 반응이 나올 때만, 그 확실한 반응이 나올 때만 공략을 하려고 분류를 했습니다. 뭐 확실한 반응이 아니라면 지금은 장기 투자자들의 영역이라서 구경만 할 생각입니다. 확실한 반응이 중요하며 요즘에 대형주들도 뭐 코스닥 예전 잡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확실한 반응이 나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도 지금 주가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데 딱 차트만 봤을 때는 거래량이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나올 때 공략이 가능한 차트입니다. 거래량이 나와야지만 공략이 가능하지 뭐 무조건 여기서 매수를 할 수는 없습니다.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과연 이런 예쁜 차트 올라온 자리 유지해준 종목들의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기 때문에 저는 분류를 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시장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옵니다. 평소에 이름도 보기 힘들었던 종목인 현대로템 뭐 이런 종목들도 하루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오르는 시장인데 내가 원하지 않아도 계속 번갈아 가면서 대형주에서 반응이 나오는 시장입니다. 종목을 이렇게 선정해 놓고선 본다면 좀 편리하겠지만 뭐 선정을 안 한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평소와 다르게 좀 집중되는 대형주들 보시면 요즘에 변동성 정말 쉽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한 개씩 보면서 어, 최근에 거래량이 늘었다든지 뭐 고점과 거리가 좁혀진다든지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종목들, 시장에서 한 번씩은 주목을 받았던 종목들 위주로 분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고점을 유지하는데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온다든지 그런 특이사항들을 체크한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제가 종목 선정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지만 스스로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를 똑같이 분류해서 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스스로 잘 선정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은 매일매일 달라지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종목 선정을 했는데 시간이 남을 때 직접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급 체크까지 하자면 오 일에 기간의 수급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 삼강 엠엔티입니다. 이것도 보시다시피 좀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이 근처에 있었습니다. 이만 원 근처에 있으면서 거래가 되는데 최근에 기관 수급과 함께 다시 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이런 수급 강한 종목들도 분류를 해놓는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개씩 둘러보시면서 수급이 좀 강하다, 그리고 뭐 고점과 거리가 좁혀진 상태다, 그렇다 싶으면은 어, 그 종목들 반응 나왔을 때 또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수급도 꾸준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밑에는 수급이 약한 종목이라서 어, 더 볼 필요가 없고, 그리고 코스피에서 고려아연 이렇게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평소에 움직이기 힘든 종목도 십 퍼센트가 아무렇지 않게 움직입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각자 좋은 종목 잘 고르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